안녕하세요. love-a-j입니다. 오늘은 제가 창고에 들어왔어요. 저희 집 창고인데요. 양파망을 제가 지금 양파 같은 거 이렇게 매달아 놓을 수 있는 망을 양말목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단감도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고요. 나물도 이렇게 보관을 해놨습니다. 나물은 이제 말린 나물이라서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어, 같은 크기의 지금 보관함을 만들었는데도 아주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창고를 정리하실 수 있는 이렇게 양파 보관망이나 감 같은 걸 이렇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사 모양으로 해서 야채나 나물이나 양파를 담을 거라서 듬성듬성하게 뜰 거예요. 그래서 자투리 양말목 있으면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실 하나 잡으시고요. 한 바퀴에서 이렇게 두 겹 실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여기다 사슬을 걸 건데요. 이렇게 사슬 둘, 셋, 넷, 다섯. 저는 여섯 개를 걸었습니다. 이거 실을 많이 걸면 더 큰 망이 되겠죠. 근데 제가 양파를 담아봤더니 음, 얘가 신축성이 있어서 작은 망을 만들어도 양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더 크게 할 필요는 없고요. 이 정도 해도 양파 중망 한 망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나, 둘, 여섯 개를 걸었고요. 여기다가 끝에다 실 하나 걸어주고요. 그래서 쭉 빼주세요. 꼬리 만들어졌습니다. 오른쪽에도 하나 넣어서 쭉 빼주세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 실은 걸었죠. 걸린 실 빼고요. 다음에다 실 또 이렇게 걸어주세요. 다음에도 실. 한 칸에 하나씩 걸어서 쭉 빼주세요. 이거는 양파망을 담을, 야채 담을 거라서요. 아주 꼼꼼하게 하지 않으시고 듬성듬성 하시면 돼요. 자, 이쪽에도. 양쪽으로 해서 실을 하나씩 다 끼워줍니다. 그럼요. 가운데에 사슬 여섯 개 걸었고요. 오른쪽 왼쪽에 실꼬리 빼서 하나씩 걸었고요. 가운데에 오른쪽에 네 개, 왼쪽에 네 개에서 이렇게 걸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걸고 나서 끝에서 이렇게 지나가 그대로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 쭉 한 바퀴.
이렇게 끝까지 다 왔고요. 끝까지 다 왔으면 이렇게 망사가 됐습니다. 그럼 이 꼬리실은요, 여기 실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또 다음 실 또 쪽 빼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도 하나에 하나씩 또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뭐 코를 늘리거나 줄이지 않고 그냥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잡아 빼기, 이렇게 잡아서 빼주시면 됩니다. 또 하나에 하나씩 다 똑같은 개수로 또 뺐습니다. 그럼 또 끝에서 또 한 번 가주세요. 했고 맨 끝에 거는 또 첫 번째 실하고 해서 같이 해서 또 고정해서 또 이렇게 빼줍니다. 그럼 벌써 두 단이 들어갔습니다. 또 한 코에 하나씩, 한 단에 이 꼬리가 열 개씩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또 열 개가 들어갔습니다. 그럼 저 여기서 또 하나 이렇게 또 한 번 더 빼주세요. 계속 반복이에요. 이렇게 해서 다섯 단 이렇게 하시고 또 여기까지 갔고요. 여기까지 간 상태에서 여기다 같이 잡아서 또 빼주기. 이렇게 잡고요. 또 해서 또 시작점 첫 코에 이렇게 같이 잡아서 또 빼주기. 해서 다섯 단 정도를 하시면 돼요. 좀 더 길게 하고 싶으시면 더 길게 하셔도 돼요. 첫 코요. 또 여기다 이렇게 같이 잡아서 또 다섯 단, 이 단까지만 빼볼게요.
다섯 단까지 하고 나면요, 작은 주머니 형태로 이렇게 잡혔습니다. 그럼 위쪽에요, 둘, 넷, 다섯 개. 오른쪽, 왼쪽 다섯 개씩 해서 이렇게 잡아주세요. 다섯 개를 한꺼번에 잡을 거예요. 하나 꼬리실로 해서 또 쭉 잡아 빼주고요. 또 왼쪽에도 이렇게 다섯 개를 잡아서 하나 꼬리실을 걸어서 쭉 빼주세요. 그러면 위쪽이 이렇게 열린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작은 바구니가. 그럼 여기다가 이제 양파망으로 이용할 건데요. 이 끝에요. 좀 너무 긴 거보다는 약간 짧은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끝에 이렇게 걸어 놓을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양파나 나물을 담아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